네, 여러분, 발라드를 두 곡 이어서 여러분들이 그토록 바라고 바라셨던 돌돌이와, 혹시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린다면 돌돌이는 이제 돌고 돌아도라는 노래의 또 줄임말입니다. 네, 최근에 별걸 다 줄이고 있는데, 네, 돌돌이라는 노래와 또 여전히 영원히 노래를 두 곡 연달아 불러봤는데 어떠셨어요? 사실 또 특히 돌돌이는 너무 오랜만에 부르는 거라 여러분들이 다들 기억하실까 했었는데 기억하고 계셨죠? 사실 저의 팬이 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에게는 이 노래를 이렇게 또 라이브로 오늘 이렇게 들려드리는 게 아마 거의 처음일 거예요. 아마 꽤 오래전에 불렀던 노래라. 근데 오늘 또 이렇게 페스타라는 이 콘서트, 또 본격 어화둥둥 콘서트에서 부제 칭찬은 준수를 춤추게 한다. <laughs> 사실 벌써 이게 여러분들은 오늘도 얘기하셨지만 벌써 네 번째야? 뭐 이렇게 얘기하실 정도로, 근데 사실 저도 아까 조금 이제 그만해야 하나 했지만 솔직히 너무 빨리 지나간 것 같긴 해요, 저도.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내가 이번 콘서트가 훅훅훅훅 그리고 또 모든 공연을 3시간 넘게 했더라고요. 사실 마지막 공연만 거의 3시간을 넘겼지 거의 뭐 3시간을 넘긴 적이 기본적으로 없었는데 전회를 다 3시간을 넘겨서 했더라고요. 그 이유가 뭘까 이렇게 잠시 고민을 해봤는데 그 역시 여러분들의 마음가짐이었다. 저는 원래 항상 <laughs> 제가 이제 무대 위에서 노래하고 춤도 추고 얘기도 하고 하지만 <laughs> 여러분들과 함께 만드는 공연을 저는 또 그걸 또 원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같이 춤을 추고 같이 율동하고 노는 그런 부분도 많지만 특히 토크에서 말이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호응을 해줘야 내가 준수가 춤을 춘다. <laughs> 야, 근데 오늘은 좀 봐주세요. 오늘 마지막이니까 특히 이걸 만끽해야 돼. 뭐 최근 근황 토크를 또 한다면 제가 얼마 전에 1년여 동안 해왔던 뮤지컬 알라딘을 무사히 마쳤습니다. 사실 시작하기 전부터 뭐 길게, 가장 길게 한 게 그것도 갑자기 이제 연장 공연으로 하게 돼서 원래는 뭐 한 3개월 정도의 뮤지컬을 하기로 했었지만 갑자기 이게 연장으로 3개월이 늘어나면서 이제 했었던 데스노트가 약 6개월 정도 하면서, 근데 그거는 이제 처음부터 6개월을 할 생각을 하고 한 게 아니라, 그쵸? 하다 보니까 또 너무 잘 되고. 근데 뭐 데스노트가 뭐 저 혼자 잘해서 잘 된 건 아니지만 우리 좋은 배우분들과 함께 이렇게 좋은 합을 맞춰서 잘 되다 보니까 또 예술의 전당까지 이렇게 또 연장 공연을 하게 되고, 그래서 갑자기 저도 모르게 6개월을 이렇게 길게 한 적은 있었는데, 애초에 처음부터 1년이라는 시간을 이렇게 딱 할애 받아서 공연장에서 이렇게 같은 작품을 가지고 1년 동안 하는 프로젝트는 지금까지도 없었고 앞으로도 좀처럼 있기 힘든 그런 시간을 한 작품을 이렇게 하게 된다고 했을 때 사실 걱정 이것도 많았거든요. 왜냐면 와, 1년 동안 계속 최고의 컨디션을 내가, 그러니까 물론 공연할 때는 당연하겠지만 공연을 하지 않을 때도 뮤지컬을 하는 동안에는 계속 공연을 하는 느낌처럼 이렇게 지내거든요. 왜냐면 그 다음날 또 공연이 있으면 오늘 뭔가를 이렇게 오버해서 했다가 갑자기 뭐 어디가 다친다던가 감기가 든다던가 이럴까봐 그런 것들을 되게 자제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쉬는 날도 뭐 편히 쉬는 게 아닌데 1년 동안 이걸 함께 또 알라딘과 함께 해야 된다는 생각에 많은 걱정과 또 우려를 했지만 여러분들의 그런 함성 소리와 그리고 까르르 까르르 웃음소리, 정말 난 그렇게, 물론 저는 이제 그렇게 막 뭐 코미디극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알라딘이 그래도 이렇게 해피해피한 극을 저는 사실 처음 한 거예요. 원래 지금까지는 누군가를 죽이거나 죽거나 <laughs> 되게 막 슬프게 오열하다가 끝나는 공연만 하다가 처음으로 정말 진이 말처럼 해피엔딩으로 끝나는, 나는 해피엔딩이 너무 좋아 하는 그 대사로 끝나는 이 알라딘 같은 공연이 저도 처음이어서, 반대로 생각해보면 이렇게 계속 약간 그 up된 상태를 내가 1년 동안 계속 웃으면서 즐겁게 뛰어놀면서 엄청 또 춤도 많이 추잖아요. 할 수 있을까? 걱정을 했는데, 와, 오히려 그렇게 해피 해피한 극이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 같아요. 정말 계속, 물론 저는 이제 공연에서 하는 그런 뭔가 씬에 제가 막 뭐 빠져들어서 막 누군가를 죽이면 죽여서 혹은 죽어서 막 거기에 빠져나오지 못해서 뭐 내 일상생활이 힘들다거나 이러지는 않거든요. <laughs> 그러지는 않는데 너무 또 그런 밝은 에너지에 혹여 컨디션이 좀 안 좋은 날이 있어도 여러분들 내 웃음소리, 그리고 또 처음으로 저는 7세 관람가의 뮤지컬을, 그 전까지는 거의 뭐 15세? 뭐 그런 뮤지컬을 해오다가 아무래도 킬링이 있다 보니까 아니 왜 이럴까? 야, 어제는 뭐 야빨이 나왔는데 바로 막 환송 나왔는데, 아니 막상 해놓고 나니까 나 왜 이렇게 부끄럽냐? 아니 킬링 소리에 어화둥둥 받고 싶다는, 야, 이거는 조금, 네, 죄송합니다. 아무튼 그렇게 해서 즐겁게, 또 특히나 그 7세 뭐 그 또래의 어린아이들의 웃음소리, 야, 힐링되었습니다. 저도 정말 동심으로 돌아간 듯한 느낌을 받았고, 너무 즐겁게 잘 또 여러분들 덕분에 잘 마무리했다라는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 일본 팬 콘서트를 처음으로 일본에서 2년 만에 가서 했었는데, 정말 일본 팬분들의 언제나 뭐 가도 항상 일본 팬분들의 정말 그런 애정 어린 눈빛과 그런 함성 소리, 박수 소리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또 막 몸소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었고요. 너무나 행복했다라는 말을 또 이 자리 빌어서 네, 얘기하고 싶었습니다. 또 여기 몇몇 또 일본 팬분들이 보이네요. 제가 얼굴에 이렇게 눈에 익은 팬분들이 몇 명 보이시는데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그리고 또 가장 최근에 상해 팬미팅을 네, 이렇게 심지어 중국에 제가 정식으로 이렇게 가서 팬분들을 만나게 된 게 9년 만이었어요. 와, 정말 9년 만이라 너무 나를 기억해 주실까? 그런 걱정이 솔직히 정말 많았는데 이렇게 상해에서 만나 뵙게 되니까 너무나 뭔가 감동에 되게 울컥을 했어요. 그리고 특히 중국 팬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신 그런 영상을 봤는데 제가 9년 동안 중국에 가지 못했지만 제가 이렇게 뮤지컬이나 여러 콘서트를 해왔던 것들을 하나하나 우리 중국 팬분들이 이렇게 모여서 보러 와주시고 또 그걸 이렇게 다 기록해 주셨더라고요. 와, 그런 걸 이렇게 보는데 너무 울컥해서 저 원래 테토남이라 별로 안 우는데 갑자기 제가 최근에 원래 제가 뮤지컬 마지막 그 인사 때도 원래 잘 안 울잖아. 뭐 초창기에 뭐 초반에 한 3, 4년 차, 5년 차까지만 울었지 한 5년 차 넘어가고 나서부터는 이제 마지막 인사 때 운 적이 없거든요. 근데 알라딘 때 오랜만에 울었어. 아, 울진 않았고 이렇게 눈물이 살짝 맺혔지. 나 흐르지 않았어. 아니 눈물이 맺힌, 뭐 내 감정이 없질 않잖아. 눈물이 살짝 맺혔는데 이제 그걸 보고 또 그 다음에 이제 상해에서까지 우니까 아, 애견 준수 아니냐, 뭐 울보 준수다. 그때부터 우리 또 저의 또 매형인가 매제인가 매형인가? 난 헷갈려 이게 좀. 우리 강홍석 우리 뮤지컬 배우 매형이 계속 저한테 울보라고 그때부터 저를 울리고 놀리곤 했는데 저는 테토 준수입니다.
예전에 일본에서 제가 공연을 할 때 항상 뭐 다른 우리 멤버들이 뭐 핸섬을 또 맡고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를 또 맡았는데 저는 카리스마를 맡았었거든요. 왜 이렇게 갸우뚱하지? 아, 진짜 나 카리스마. <laughs> 그랬지만 그때는 솔직히 이제 제가 생각해도 약간 억지감이 없지 않아 있었다. 네, 그거를 이제 제가 인정하는 바, 네, 지금은 진짜 이제 테토다. 아, 근데 여러분 진짜로 뭐 어제 그제 뭐 이제 뭐 사람들이 뭐 준수가 왜 이렇게 애교가 많아졌냐. 아니 근데 <laughs> 여러분, 나 진짜 여기서만 하는 거야. 딴 데서는 사실 민망해서 잘 못해요. 근데 이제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화둥둥을 해주는 만큼, 아, 죄송합니다. 애교를 해도 나도 모르게 혀가 나와버렸네. 예, 이렇게 되는 것이지, 저 딴 데서는 저 사회생활 잘해요. 예, 이러지 않습니다. 예. 남자분들이 또 오늘 또 꽤 보이셔가지고 눈이 좀 마주쳐서 좀 민망민망한데, 예, 이러지 않아요. 예. 근데 오늘은 우리 저를 애정어린 마음으로 바라봐 주시는 분들만, 이게 또 뭐 다는 아닐 수 있겠지만 <laughs> 대부분이 그러다 보니까 오늘만큼은 조금 그래, 뭐 약간 나르시스트가 되어서 좀 이렇게 만끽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딴 데서 안 하니까 여기서만. 그리고 뭐, 네, 그래서 뭐 정말 상해 팬분들께, 중국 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을, 예, 어쩌다가 이 말이 여기까지 났지? 그리고 또 최근에 뭐 페스티벌도 했었고, 그리고 올해 연말에 비틀쥬스.
네, 공지가 나갔으니까 뭐 얘기를 합니다만 비틀쥬스를 제가 올해 연말에 또 뮤지컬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 비틀쥬스는 저도 처음 해보는 장르고 정말 블랙 코미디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장르인데 사실 뭐 항상 인간이 아닌 캐릭터를 전문으로 한다라고 여러분들이 많이 얘기해 주시는 것만큼 또 인간이 아닌 캐릭터예요. 근데 또 뭐 그거와 별개로도 또 뭔가 느낌적으로는 저와 제가 지금까지 해보지 않았던 역할이라 저에게도 또 약간의 도전이 될 만한 작품인데 알라딘을 하니까 비로소 용기가 날 수 있었다고 해야 되나? 그런 좀 재밌고 웃기고 그런 연기가 본격적으로 더 해보고 싶은 마음에 또 하게 되었는데 많이 보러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 콘서트가 끝나면 또 연습이야, 이제 비틀쥬스. 또 10 to 6 하겠지. 알라딘 때도 와, 매일 모두 다 한가운데 우리 다 배우들 몰아넣고 또 10시부터 6시까지 진짜 한 번도 빠짐없이 매주 일요일만 빼고 또 연습을 해왔었는데 야, 이번에도 그렇게 한다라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. 힘을 주소서. 마지막이니만큼 여러분들 아끼지 않는 그런 함성 소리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게 무슨 말이에요? 제 콘서트가 발라드 맛집이라는 소문이 있습니다. 댄스하는 준수, 발라드하는 준수, 같은 준수가 맞냐고 라고 팬분들이 하신 얘기를 지금 써주신 건가요? 아, 방금 제 귀에만 네라고 하셨거든요. 그런가? <laughs> 아무튼 네, 너무 좋아. 그대로만 가죠. 이대로만 가면 나는 오늘 춤은 춘다. 물 한 잔만 마실게요.
갑자기 또 이걸 이제 내일부터 못 들을 생각하니까 내가 아쉽네 이거. <laughs> 자, 그러면 노래 한 곡 여기서 왜? 노래한다고 하니까 왜 그래? 노래 한 곡, 이 노래도 오랜만에 불러드리는 곡이 될 것 같습니다. 가지마 부르겠습니다.